전 세계가 경탄하는 한국 경제 부흥의 놀라운 비밀. 전쟁으로 폐허가 된 땅, 천연 자원이 전혀 없던 나라가 어떻게 세계 경제의 선두주자로 도약할 수 있었을까요? 대한민국은 오직 하나, 단 하나의 독보적인 자원, 바로 위기 속에서 발휘된 혁신적 전략을 통해 전 세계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남쪽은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고 유일한 국경을 맞댄 북한이라는 존재와의 대치 속에서 탄생한 특별한 정책이 어떻게 한국을 글로벌 경제 강국으로 성장시켰는지 그 충격적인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날 아침 런던은 짙은 안개로 뒤덮여 있었어요. 템스강 가에 서 있었는데 강 건너편이 거의 보이지 않고 있었죠. 회색 안개가 모든 것을 감싸고 있어서 세상이 좁고 흐릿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마치 그때 제 생각처럼요. 제 이름은 제이미 커튼이에요. 런던의 오래된 건물들과 분주한 거리 속에서 자랐죠. 템스강은 항상 우리 도시를 흐르고 있었어요. 강과 바다가 얼마나 중요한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요. 그냥 우리가 숨쉬는 공기처럼 당연히 거기 있는 것이라고 여기고 있었죠. 대학에서 경제학을 막 졸업했을 때였어요. 머릿속에는 숫자, 차트, 그리고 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거창한 아이디어들로 가득 차 있었죠. 나라가 부유해지거나 가난해지는 이유에 대해 정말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몇몇 나라들에 대해서는 강한 선입견도 가지고 있었고요. 한국도 그중 하나였어요. 한국의 해운업과 무역 성공에 대해 들을 때마다 눈을 흘기곤 했어요. 저들은 바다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나 봐라고 혼자 중얼거리곤 했죠. 나라가 진정으로 성공하려면 석유나 금 또는 땅속에 묻힌 보물이 필요하다고 믿고 있었어요. 배와 바다에만 집중하는 나라는 제게는 어리석게 느껴지고 있었죠. 차가운 아침 공기가 얼굴에 닿는 느낌을 맞으며 시계를 확인하고 있었어요. 오늘부터 새 직장 해운회사에서의 인턴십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사실 해운업에서 일할 계획은 없었어요. 제 친구가 제안했던 거예요. 은행에 취직하기 전에 좋은 경험이 될 거라면서요. 그냥 임시직이야. 재킷을 바로 잡으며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6개월만 버티면 더 좋은 곳으로 옮길 수 있어. 회사 건물은 높고 현대적이었어요. 도시가 내려다 보이는 큰 창문들이 있었죠. 안에는 해운 경로가 그려진 지도들이 벽에 걸려 있었어요. 그 지도들은 전 세계 국가들을 거대한 거미줄처럼 연결하는 바다를 가로지르는 선들을 보여주고 있었죠. 제 새 상사인 하퍼 씨는 은발의 날카로운 눈빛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눈빛은 저를 꿰뚫어 보는 것 같았죠. 그녀의 사무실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선박 모형들이 선반에 전시되어 있었어요. 글로벌 해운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제이미. 그녀가 저에게 앉으라고 손짓하며 말하고 있었어요. 국제해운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많이 알지는 못해요. 솔직히 인정했어요. 제 전공은 경제학이에요. 그녀는 책상 위에 폴더를 손가락으로 두드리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가끔은 새로운 눈이 경험 많은 사람들이 놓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임무를 당신에게 맡기려고 해요. 그녀가 제 첫 프로젝트를 설명할 때 가슴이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중동의 요르단, 그리고 한국으로 출장을 가야 했어요. 두 나라의 항구들을 방문하고 어떻게 운영되는지 보고서를 작성해야 했죠. 요르단이요? 한국이요?
실망감을 감추려고 노력하며 되물었어요. 하필이면 제가 몇 년 동안 조용히 비웃었던 나라인 한국으로 저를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문제라도 있나요? 하퍼 씨가 눈썹을 치켜올리며 물었어요. 아니요. 거짓말을 했어요. 그냥 이렇게 빨리 출장을 가게 될 줄 몰랐어요. 출장 세부사항이 담긴 폴더를 쥐고 그녀의 사무실을 나오면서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있었어요. 유럽을 벗어나 본 적이 없었거든요. 이제 단 일주일 만에 세계를 가로질러 비행기를 타게 될 거예요. 그날 저녁 작은 아파트에 앉아 컴퓨터로 요르단과 한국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요르단의 아카바 항구는 작지만 중요해 보였고 한국의 부산항은 세계에서 가장 바쁜 항구 중 하나였죠. 창밖으로는 안개가 걷히고 런던의 불빛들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고 있었어요. 배들이 템스강을 따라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 불빛들이 움직이는 별처럼 빛나고 있었죠. 이 풍경을 수천 번도 더 봤지만 오늘 밤은 왠지 다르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저는 전혀 모르는 세계로 발을 들여놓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배와 바다, 항구와 무역의 세계, 광활한 거리를 넘어 나라와 사람들을 연결하는 세계, 제가 이해하지도 못한 채 판단했던 세계였죠. 이 여정이 한국과 바다에 대한 제 생각뿐만 아니라 저 자신에 대한 생각까지 바꿔놓을 거라는 걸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어요. 제 마음속의 안개가 곧 걷힐 거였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바다를 건너야 했어요. 그날 밤 가방을 싸면서 걱정과 설렘이 뒤섞이고 있었어요. 이 먼 나라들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제 의견이 맞는다고 증명될까요? 아니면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알게 될까요? 깔끔하게 접은 옷 위에 여권을 올려놓고 가방을 닫았어요. 일주일 후면 익숙한 런던의 안개를 뒤로하고 떠나게 될 거예요. 바다를 건너 책에서만 읽었던 것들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될 거예요. 제 여정이 막 시작되려고 하고 있었고 앞으로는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을 거예요. 비행기가 부드럽게 착륙하면서 살짝 흔들렸어요. 눈을 뜨고 작은 창문 밖을 내다보고 있었죠. 여기가 요르단이었어요. 지금까지 지도에서만 봤던 나라였죠. 창밖의 풍경은 런던과 전혀 달랐어요. 푸른 공원과 회색 건물들 대신 밝고 파란 하늘 아래 황금빛 모래가 끝없이 펼쳐져 있는 게 보이고 있었어요. 아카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조종사의 목소리가 안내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더위가 벽처럼 저를 덮쳐왔어요. 런던의 시원한 날씨에 딱 맞았던 제 정장 재킷이 이제는 무겁고 어울리지 않게 느껴지고 있었죠. 활주로를 걸어가는 동안 등줄기로 땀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이곳의 공기는 달랐어요. 짠맛과 건조함이 동시에 느껴지고 있었죠. 공항 출구에서 한 남자가 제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친절한 눈빛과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 덕분에 긴장이 조금 풀리는 것 같았어요. 커튼 씨? 저는 카림 알파라시입니다. 그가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요르단에서 안내를 맡게 된 사람입니다. 공항에서 나오는 길에 전에 상상해보지 못한 세계가 펼쳐지고 있었어요. 길 한쪽에는 붉은 갈색의 바위산들이 솟아있었는데 예전에 본 화성 사진이 떠올랐어요. 다른 쪽으로는 건물들 사이로 밝은 파란색 물이 보이고 있었죠. 먼 해안을 향해 뻗어있는 홍해였어요. 19km예요.
제가 해안선을 바라보고 있는 걸 눈치채고 카림이 말했어요. 우리나라는 이 작은 해안선을 갖기 위해 7,000 제곱킬로미터의 사막 땅을 내줬어요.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왜 누가 그렇게 많은 땅을 작은 해안가와 바꾸려고 할까요? 특히 그 땅 밑에 석유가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이해가 가지 않고 있었어요. 아카바 항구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크거나 바쁘지 않았어요. 컨테이너선들이 항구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죠. 크레인들이 배에서 트럭으로 화물을 옮기고 있었고 밝은 안전조끼를 입은 작업자들이 무거운 장비들의 움직임을 지시하고 있었어요. 다른 나라들의 거대한 항구 사진들과 비교하면 평범하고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게 보이고 있었죠. 하지만 카림이 저를 안내하면서 예상치 못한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어요. 자부심이었어요. 선장부터 부두 노동자까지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들이 항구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 장소 자체보다 더 큰 중요성을 느끼게 하는 자부심이 묻어나고 있었어요. 이 항구가 생기기 전에는 견학 중에 한 나이 든 부두 노동자가 말했어요. 요르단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먼저 다른 나라들을 통과해야 했어요. 이제는 우리가 세계로 향하는 우리만의 관문을 통제하고 있죠. 그날 저녁 홍해 위로 지는 석양을 바라보며 해변가에 서 있었어요. 물이 파란색에서 금색으로 다시 짙은 주황색과 빨간색으로 변하고 있었죠. 배들이 지평선을 가로질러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고 어둠이 내리면서 불빛들이 반짝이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아름답죠? 그렇지 않나요? 카림이 달콤한 민트 차 한 잔을 건네며 제 옆에 나타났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뜨거운 차를 한 모금 마셨어요. 그래도 요르단이 왜 이 작은 해안선을 위해 그렇게 많은 땅을 포기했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카림은 대답하기 전에 생각에 잠겨 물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다른 나라들에 완전히 둘러싸여 있고 그들의 도로와 국경을 통하지 않고는 외부 세계에 닿을 방법이 없다고 상상해보세요. 만약 그 이웃 나라들이 가격을 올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면 분쟁 중에 국경을 닫는다면요? 또는 단순히 당신의 물건이 그들의 땅을 통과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결정한다면요? 그의 질문들이 전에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들을 생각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바다가 항상 그곳에 있고 항상 이용 가능한 섬나라에서 자랐어요. 우리는 물에 접근하기 위해 땅을 거래할 필요가 전혀 없었죠. 바다는 우리를 세계의 모든 해안 국가들과 연결해줍니다. 카림이 계속 말하고 있었어요. 바다가 없다면 우리는 갇혀서 이웃 나라들의 선의에 의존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에어컨이 부드럽게 윙윙거리는 가운데 천장을 바라보며 카림의 말을 곱씹고 있었죠. 창밖으로는 항구에서 들려오는 먼 배들의 경적 소리가 들리고 있었어요. 3일 더 지내면서 항구의 여러 부분들을 방문했어요. 전 세계에서 온 물건들이 도착하고 떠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죠. 이 작은 해안선이 요르단이 생산할 수 없는 것들, 아시아에서 온 전자제품, 유럽에서 온 의약품, 미국에서 온 식품을 어떻게 가져오는지 보고 있었어요. 요르단에서의 마지막 저녁, 다음 여정을 위해 가방을 싸고 있었어요. 세계 반대편에 한국이 기다리고 있었죠. 런던의 편안한 사무실에서 제가 그렇게 가혹하게 판단했던 거대한 해운 산업을 가진 나라였어요. 노트를 꺼내서 배운 것을 적었어요. 바다로의 접근 자유. 이제는 너무 간단해 보였지만 전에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해안선이 없는 나라들은 외부 세계로 향하는 문이 없는 집과 같았어요. 다음날 아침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아래에서 점점 작아지는 작은 항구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요르단의 19km 해안선이 더 이상 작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 작은 파란 물줄기가 한 나라 전체를 세계와 연결해주고 있었던 거죠. 제 다음 목적지는 한국이었고 처음으로 판단하는 마음 대신 호기심이 생기고 있었어요. 아마도 그들이 해운업에 집중하는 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바다는 단지 물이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어쩌면 그것은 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길. 그 옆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연결하는 길 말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정말 어쩌면 제가 지금까지 완전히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산에서 제일 먼저 느낀 건 소음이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서 붐비는 공항을 지나가는데 도시의 소리가 파도처럼 저를 덮치고 있었어요. 자동차들이 경적을 울리고 사람들이 한국말로 서로 부르고 있었고 멀리서는 거대한 배들의 울림소리와 항구에서 나는 쇠부딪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었죠. 조용한 아카바나 심지어 런던과도 전혀 달랐어요. 부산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았어요. 에너지와 움직임으로 맥박이 뛰고 있는 느낌이었죠. 제 호텔 방은 항구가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는데 창가에서 한참 동안 그냥 바라보고 있었어요. 부산항은 정말 거대했어요. 건물보다 더 높은 거대한 크레인들이 배에서 육지로 컨테이너를 옮기고 있었죠. 배들 자체는 마치 떠다니는 도시 같았어요. 어떤 것들은 너무 커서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다 태워도 여전히 공간이 남을 것 같았어요. 이건 말이 안 돼. 런던에서 적었던 제 메모를 확인하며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전에는 한국이 해운업에 너무 의존하고 있어서 그게 약점이라고 적어놨었거든요. 하지만 아래에서 북적이는 항구를 보니 강점과 성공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있었어요. 다음날 아침 안내원인 이안 박을 만났어요. 그는 카림보다 나이가 더 많았는데 머리에는 회색 줄무늬가 있고 미소 지을 때 더 깊어지는 눈가 주름이 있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는 별로 미소를 짓지 않고 있었죠. 당신은 런던에서 왔군요. 질문이 아니라 사실을 말하듯 그가 말했어요. 당신 나라는 사방이 바다예요. 바다에 접근하기 위해 싸울 필요가 한 번도 없었죠. 당혹감에 제 뺨이 뜨거워지고 있었어요. 그가 어떻게든 제 메모를 읽은 걸까요? 아니면 그냥 제 표정에서 생각이 보였던 걸까요? 첫 번째 방문지는 항구 전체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였어요. 높은 곳에서 보니 수십 척의 거대한 배들이 동시에 짐을 싣고 내리고 있었어요. 트럭과 기차가 끊임없이 움직이며 컨테이너를 배에서 실어 나르고 있었죠. 밝은 안전조끼를 입은 작업자들은 우리가 있는 곳에서 보면 마치 거대한 언덕을 만드는 개미처럼 작게 보이고 있었어요. 부산은 세계에서 6번째로 큰 항구예요. 이안이 설명했어요. 작년에는 2천만 개 이상의 컨테이너를 처리했어요. 그 숫자가 너무 커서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2천만 개의 컨테이너라면 아마 런던 전체를 담고도 공간이 남을 것 같았어요. 그 다음 며칠 동안 이안은 항구 운영의 모든 부분을 보여줬어요. 모든 배와 컨테이너를 추적하는 컴퓨터가 있는 관제센터도 방문했고 새로운 선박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조선소도 구경했어요. 거기서는 거대한 선체들이 마치 금속 산처럼 땅에서 솟아오르고 있었죠. 심지어 작은 보트를 타고 항구 주변을 돌아다니기도 했는데 아래에서 위로 솟아오른 배들을 올려다보며 바닷물이 얼굴에 튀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제가 본 모든 것들이 한국에 대한 제 생각에 도전하고 있었어요. 이건 바다에 어리석게 집중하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이건 해안선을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바꾼 나라였어요. 넷째 날, 이안은 저를 항구 근처의 작은 박물관으로 데려갔어요. 안에는 1950년대 한국 전쟁 이후의 부산을 보여주는 오래된 사진들이 있었어요. 그 이미지들이 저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지금은 반짝이는 고층 빌딩과 바쁜 고속도로가 있는 곳에 사진 속에는 부서진 건물들과 잔해 속에 서 있는 굶주린 모습의 사람들이 보이고 있었어요. 이건 제 아버지가 젊었을 때의 한국이에요. 이안이 조용히 말했어요. 그때 우리는 거의 아무것도 없었어요. 도시들은 파괴되었고 천연 자원도 거의 없었어요. 석유도 없었고 농지도 많지 않았죠. 그저 우리 사람들과 바다로의 접근만 있었어요. 그는 벽에 걸린 큰 세계 지도를 가리켰어요. 우리 이웃들을 보세요. 러시아는 석유와 가스, 광물이 있어요. 중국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죠. 일본은 산업화를 먼저 시작했고요. 우리는 뭐가 있었을까요? 저는 지도를 보며 한국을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 바라보고 있었어요. 바다로 뻗어나가는 작은 반도였죠. 우리에겐 이것이 있었어요. 이안이 손가락으로 긴 해안선을 따라 그리며 말했어요. 우리는 세계에 닿을 수 있었고 세계도 우리에게 닿을 수 있었죠. 이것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아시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을 거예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계속해서 오래된 사진들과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대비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죠. 단 19km의 해안선을 위해 땅을 거래한 요르단에 대해 생각했어요. 한때 해군을 이용해 제국을 건설했던 제 나라 영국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있었고요. 노트를 꺼내서 제가 배우고 있는 모든 것을 적기 시작했어요. 바다는 그저 물이 아니었어요. 모든 곳으로 가는 길이었죠. 해안선이 있는 나라들은 세계와 직접 교역할 수 있었어요. 해안선이 없는 나라들은 문이 없는 집과 같아서 오고 가려면 항상 이웃의 허락이 필요했죠. 다음 날 아침 비가 많이 내렸어요. 창문 밖에 바다는 짙은 회색으로 변했고 하얀 물결이 항구 벽에 부딪히고 있었어요. 날씨에도 불구하고 항구는 계속 일하고 있었죠. 배들은 폭풍 속에서도 오가고 있었고 회색 안개 속에서 불빛이 빛나고 있었어요. 이안은 우산을 들고 심각한 표정으로 호텔 로비에서 저를 만났어요. 오늘은 현대중공업을 방문합니다. 그가 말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배를 만드는 곳이죠. 비에 젖은 도시를 운전해 지나가면서 저는 젖은 거리와 바쁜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일주일 전만 해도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했었죠. 나라가 성공하려면 석유나 금이나 다이아몬드가 필요하다고 너무 확신하고 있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게 됐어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폭풍 속의 바다처럼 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새로운 생각들의 폭풍 속 어딘가에서 저도 변하고 있었죠. 현대중공업에 도착할 무렵에는 비가 그쳤어요. 구름이 갈라지면서 햇살이 쇠와 기계로 가득한 작은 도시처럼 보이는 곳에 쏟아지고 있었죠. 이건 그냥 조선소가 아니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배 만드는 곳이었어요. 저는 이안과 함께 전망대에 서서 아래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배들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어떤 것들은 거대한 뼈대처럼 금속 틀만 있었고 다른 것들은 거의 완성되어 커다란 선체가 밝은 색으로 칠해져 있었죠. 작업자들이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들이 만들고 있는 거대한 선박들 옆에서 정말 작게 보이고 있었어요. 저 배는 1만 대의 트럭을 채울 수 있는 컨테이너를 실을 수 있어요. 이안이 거의 완성된 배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그리고 이건 전부 한국 기술자들이 설계하고 만든 거예요. 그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이제 그 느낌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카림이 요르단의 작은 항구를 보여줬을 때 그의 눈에서 봤던 자부심과 같았죠. 바다를 통해 세계와 연결되는 것에 대한 자부심이었어요. 한국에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전의 생각들이 마치 밀물이 들어올 때 해변의 발자국처럼 씻겨 나가고 있었죠. 그 자리에는 새로운 이해가 형성되고 있었어요. 그날 오후, 우리는 전 세계 배들의 위치를 보여주는 큰 화면들이 있는 관제실을 방문했어요. 한 운영자가 미국으로 자동차를, 유럽으로 전자제품을, 아프리카로 기계를 운반하는 한국 선박들을 어떻게 추적하는지 보여주고 있었어요. 이 방에서 그들은 지구의 모든 바다를 건너는 한국에서 만든 배들을 볼 수 있었죠. 나라 간에 이동하는 모든 물건의 10%가 여기 한국에서 만든 배로 운송돼요. 운영자가 말했어요. 런던에서 바나나를 먹을 때 그건 아마도 한국에서 만든 배로 왔을 거예요. 런던 아파트에 있는 모든 물건들에 대해 생각해보고 있었어요. 텔레비전, 전화기, 옷, 심지어 부엌에 있는 커피까지도요. 그것들 중 얼마나 많은 것들이 저에게 오기 위해 바다를 건넜을까요? 얼마나 많은 것들이 바로 제 앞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배들과 같은 배로 여행했을까요? 그날 저녁, 이안은 저를 물가 근처의 작은 식당으로 데려갔어요. 창문을 통해 어둠이 내리면서 항구에서 배들의 불빛이 반짝이는 게 보이고 있었죠. 웨이트리스가 밥과 함께 뜨거운 국과 야채, 생선으로 만든 작은 반찬들을 여러 개 가져왔어요. 오늘 조용하네요. 우리가 먹는 동안 이안이 말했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국을 저었어요. 제가 얼마나 틀렸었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이 해운업과 바다에 그렇게 많이 집중하는 것이 어리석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럼 지금은요? 지금은 아마도 한국이 제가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이해했던 것 같아요. 바다는 그냥 물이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큰 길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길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아마도 석유나 금이나 다이아몬드를 가지는 것보다 더 가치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제가 그를 만난 이후 처음으로 이안이 미소 지었어요. 그러자 그의 얼굴 전체가 바뀌었는데 더 젊고 더 친절해 보이게 됐어요. 때로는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 직접 눈으로 봐야 할 때가 있죠. 다음 날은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이안은 저를 예상치 못한 곳으로 데려갔어요. 부산 전체 도시와 항구가 내려다 보이는 산이었죠. 우리는 소나무가 줄지어 있는 길을 따라 올라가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아래로는 파란 바다, 바쁜 항구, 그리고 주변 언덕을 타고 펼쳐진 도시가 있었죠. 50년 전만 해도 당신이 보는 것의 대부분은 그저 어촌과 농장에 불과했어요. 이안이 손으로 전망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이제 부산은 350만 명이 사는 도시가 됐어요. 모두 저것 때문이죠. 그는 항구를 가리켰어요. 거기 서서 얼굴에 바람을 느끼며 항구 입구를 통해 천천히 움직이는 배들을 보면서 제가 했던 여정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단지 런던에서 요르단, 그리고 한국으로의 물리적인 여행뿐만 아니라 제 마음속의 여정에 대해서도요. 저는 너무 강한 의견들로 시작했었어요. 한국 같은 나라들이 바다에 집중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너무 확신하고 있었죠. 이제는 천연 자원이 많지 않은 나라들에게 바다 자체가 자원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됐어요. 어디든 갈 수 있는 고속도로, 세계로 향하는 문이었던 거죠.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위해 가방을 싸고 있었어요. 옷과 세면도구 사이에 이제는 관찰, 사실, 그리고 새로운 생각들로 가득 차 있는 제 노트를 조심스럽게 넣었어요. 해운 운영에 대한 보고서를 쓰러 왔지만 저는 훨씬 더 가치 있는 것, 세상을 보는 새로운 방식을 가지고 돌아가고 있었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요르단의 카림과 한국의 이안 모두에게 이메일을 보내 그들의 지식과 관점을 공유해 준 것에 감사했어요. 계속 연락하고 보고서가 완성되면 공유하겠다고 약속했죠. 노트북을 닫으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창문으로 걸어갔어요. 항구는 마치 축제처럼 환하게 밝혀져 있었고 크레인들이 배들 사이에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으며 어둠 속에서도 컨테이너들이 싣고 내려지고 있었어요. 이 일은 결코 멈추지 않았어요. 국가 간의 이 끊임없는 물건들의 흐름, 결코 만나지 않겠지만 그들이 만들고 사용하는 것들로 인해 삶이 연결된 사람들을 연결하고 있었죠. 내일 저는 런던으로 돌아갈 거예요. 익숙한 안개와 비가 있는 곳으로, 제가 예전에 생각했던 방식으로 여전히 생각하는 동료들에게로요. 하지만 저는 불과 2주 전에 런던을 떠났던 그 사람과 같은 사람이 아닐 거예요. 마치 긴 항해 후에 항구로 돌아오는 배처럼 저는 여정으로 인해 변화된 채로 돌아오고 있었어요. 제 마음과 생각 속에 새로운 화물을 실은 채로요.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익숙한 런던의 안개가 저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회색 구름이 하늘 낮게 드리워져 있었고 가랑비가 보도를 반짝이게 만들고 있었죠. 집에 돌아왔지만 뭔가 달라진 느낌이었어요. 도시는 똑같아 보였지만 제 눈이 달라져 있었어요. 제 작은 아파트는 조용함으로 저를 맞이했어요. 현관 옆에 여행 가방을 내려놓고 곧장 창가로 걸어갔죠. 여기서 템스강의 일부를 볼 수 있었어요. 화물선 한 척이 물 위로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는데 아마도 런던 항구로 향하고 있었을 거예요. 2주 전이었다면 저는 거의 눈치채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시선을 뗄 수가 없었죠. 그 배는 아마도 한국에서 만들어졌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요르단에 들렀을 수도 있고 남미에서 온 바나나나 아시아에서 온 전자제품을 실어 나르고 있을지도 모르죠. 갑자기 이 평범한 광경이 기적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세상 모든 사람을 연결하는 세계적 퍼즐에 움직이는 조각 같았어요. 다음 날 아침 글로벌 해운의 사무실로 돌아갔어요. 모든 것이 제가 떠났을 때와 똑같아 보였지만 같은 문을 통과하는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느낌이었어요. 동료들이 인사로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들은 제 생각 방식이 완전히 뒤집혔다는 걸 알지 못하고 있었죠. 하퍼 씨가 예전처럼 사무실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녀의 은발은 완벽하게 손질되어 있었고 선박 모형들이 여전히 그녀의 선반을 장식하고 있었죠. 그녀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자, 제이미, 여행은 어땠나요? 그녀가 물었어요. 잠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어요. 제가 보고 배운 모든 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아카바 항구에서 어떻게 한 나라가 해안선을 위해 땅을 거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줬는지, 부산에서 어떻게 한 나라가 결단력과 바다 접근성으로 무엇을 이룰 수 있는지 보여줬는지를요. 정말 눈을 뜨게 하는 경험이었어요. 마침내 말했어요. 제 보고서를 완전히 다시 써야 할 것 같아요. 제 원래 생각들이 틀렸었어요. 실망하는 대신 하퍼 씨는 미소 짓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신을 보냈던 거예요. 책이나 데이터로는 배울 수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다음 주 내내 밤낮으로 보고서 작업을 했어요. 요르단의 전략적인 19km 해안선에 대해 썼어요. 한국이 전쟁으로 피폐해진 나라에서 해운 강국으로 변신한 과정을 설명했죠. 바다 접근이 없는 국가들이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는지, 그리고 그것은 아무리 많은 천연 자원으로도 쉽게 극복할 수 없다는 것을 설명했어요. 제 동료들은 제 열정에 놀라고 있었어요. 내가 해운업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줄 몰랐어. 점심 식사 중에 한 동료가 말했어요. 원래는 그렇지 않았어. 인정했어요. 하지만 이제 해운업이 단지 배와 컨테이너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 사람들과 국가를 연결하는 거야. 기회에 관한 거지. 어느 오후 제 심장이 뛰게 만드는 이메일을 받았어요. 카림과 이안 둘 다에게서 온 놀라운 메시지였어요. 그들은 국제해운학회에서 만나 둘 다 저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대요. 이제 그들은 아프리카의 내륙국들이 해운 노선에 더 나은 접근성을 갖도록 돕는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다고 했어요. 당신 같은 관점을 가진 사람이 필요해요. 그들이 썼어요. 서구 경제학과 해양 접근성의 중요성을 모두 이해하는 사람이요. 그들의 이메일을 읽는 동안 빗방울이 사무실 창문을 부드럽게 두드리고 있었어요. 밖에서는 템스강이 수천 년 동안 그래왔던 것처럼 바다를 향해 흐르고 있었죠. 이 강이 어떻게 런던을 위대한 도시로 만드는 데 도움을 주었는지, 바다와 그 너머의 세계로 연결시켜 주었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템스강 길을 따라 산책했어요. 비가 그쳤고 지는 해가 구름 사이로 비쳐서 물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죠. 또 다른 화물선이 천천히 강을 거슬러 올라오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제 제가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었어요. 단지 배가 아니라 국가 사이에 떠다니는 다리였죠. 하퍼 씨에게서 메시지가 핸드폰으로 왔어요. 회사에서 제가 개발도상국의 해양 접근성에 관한 국제위원회에 참여하고 싶다는 요청을 승인했대요. 곧 다시 여행을 가게 될 거예요. 요르단, 한국, 그리고 전에 가본 적 없는 다른 나라들로요. 미소 지으며 배가 강의 굽이를 돌아 사라질 때까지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 여정은 런던으로 돌아왔을 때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 면에서 이제 막 시작하고 있었죠. 옛 생각의 안개가 걷히면서 더 넓은 세계와 그 속에 제 자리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예전에 품고 있던 편견은 씻겨 내려가고 이해로 대체되었어요. 마치 템스강이 런던을 바다로 연결하고 바다가 우리를 세계로 연결하듯이 저는 이제 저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된 느낌이었어요. 바다를 건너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변화했죠. 그리고 결코 멈추지 않는 조수처럼 제 여정은 계속될 거예요. 다음 파도 너머에 기다리고 있는 새로운 발견, 새로운 이해, 그리고 새로운 지평을 향해 계속 흘러갈 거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별랑이와 함께한 따뜻한 시간, 반짝이는 사연 가득 담아서 웃음과 사랑이 넘치는 하루, 내일도 우리 함께해요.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